상장 소식입니다. 국내 IPO 시장은 현재 불안정한 증시 상황으로 인해 매물 부족 현상이 나타나고 있으며, 예정되어 있던 대형 아이피오들이 상장을 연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공지능 기반 신약 개발 전문 기업 파로스아이바이오가 증권신고서를 제출하고 칠월에 코스닥 상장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메리츠증권은 단기 통화안정채권 통안채에 투자할 수 있는 상장지수증권 이티엔 삼 종목을 상장시켰습니다. 공모주인 모니터랩은 상장 첫날 시초가를 공모가 대비 두 배로 형성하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게임사 시프트업이 상장 준비를 진행하고 있으며 아이피오를 위한 대표 주관사를 선정하였습니다. 전기차 알루미늄 부품 기업 알멕이 코스닥 상장을 위한 증권신고서를 제출하였으며 총 공모액은 사백오십억 원입니다. 한국거래소는 히어로즈 씨디금리 액티브 이티에프를 상장하였습니다.